네, 어제 다섯 번째 어망 하나를
어우, 무거워. 저기, 힘 좀 보태줘.
많아, 많아.
꺼내려고 하는데요.
꽉 찼어, 꽉 찼어.
어, 얼마나 들어있을까요?
우와.
와, 진짜 너무 많아.
꽉 찼어. 어.
이쪽으로 좀 보여주세요.
야, 근데 이거, 야, 이거 다 중태기인데?
뭐야?
오, 지금 여기서 꺼내는 재미를 보고
미꾸리펜이 없네.
아니, 미, 미꾸라지가 아니라 저기라니까, 중태기.
싶으셔서. 와, 이게, 오, 네, 많은 저 고기들이 저 안에
뭐,
이거, 이거 중태기잖아, 다.
들어있네요. 꽤나 많은.
몰라, 이름은.
응, 그지? 우리 시골에서 거의 중태기.
호호. 근데 그거 아까 갖고 오셨나요?
네.
예.
자,
지금 이제 <laughs> 잡은 것을 여기에 망에다 지금 담을 겁니다.
큰 거만, 큰 거만 담아가야 되겠다.
큰 것만 담고 나머지는 다시 살려주실 요량인가 봐요. 네.
어.
어, 지금 우후, 이게 제일 큰 게
오, 크다.
어.
<laughs> 이거네요. 여기 안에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
우와.
와, 물고기가 꽤 많습니다. 네, 이게 다섯 번째 어망인데요.
많네, 많아.
지금 제일 밑으로 내려와서 다섯 번째 어망을 먼저
큰 거만.
어, 어.
올렸습니다. 끌어올렸습니다. 이제 올라가면서 네 번째, 세 번째, 두 번째, 첫 번째를 또 꺼낼 건데요.
더 던져놔.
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